다음 날 아침, 오늘도 어김없이 자연의 선물을 만끽하고 있는 스님. 그런데 이번엔 나무를 캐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주워 담는 중입니다.
지금 뭐 주고 계세요?
예, 저 돈을 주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계세요?
예, 저는 이게 돈이거든요.
스님이 줍고 있는 돈의 정체는 바로 나무에서 저절로 떨어진 은행. 그녀만의 전용 개수대인 지리산 계곡에서 깨끗한 물을 받아와 불순물들을 걸러내기 시작합니다. 알 굵은 은행이 그제야 제대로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정성스레 씻은 은행을 돈으로 만들기 위해선 마지막으로 할 일이 남습니다. 바람 좋고 볕 잘 드는 양지에서 깨끗하게 말려주는 것이죠. 그날 오후 외출 준비에 나선 스님. 그런데 처음 보는 신발인데요.
아이, 스님.
예.
아이, 신발이 있으시네요?
예, 요거 하나하고 장화 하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빠도 하나 있고요.
아니, 근데 신발이 되게 깨끗하시네요.
잘 안 신어요. <laughs> 1년에 한두 번. 아주 외출할 때, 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외출할 때만 신으니까요. 딱 한 번 신고 바로 넣어놔요. 감춰놨다가 이제 신는 거죠.
은행 앞에 자리를 잡고 앉은 스님. 바짝 말린 은행을 봉투에 담습니다. 대체 누구를 주려는 건지 아낌없이 꽉꽉 채워 담는데요. 오랜만에 신발까지 신고 어디를 가려는 걸까? 도착한 곳은 읍내 전통시장. 한 과일 가게 앞에 멈춰 섰습니다.
아유, 이 귤이요. 이 5,000원.
아, 박스 5,000원 할게요. 소쿠리 5,000원.
이 은행밖에 내가 지금 가진 게 없는데 혹시 은행하고 물물 교환에 5,000원, 5,000원 가능해지 할란가요?
은행, 이 은행이 얼마죠?
이거 보통 내가 요즘은 막 한 7, 8,000원에 파니까. 그 썩은 것도 주셔도 됩니다. 제가 다 먹거든요. 썩은 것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물물교환. 스님 자주 오시고 하니까 믿고 좋은 물건이니까.
예. 은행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데가 있어요. 몇 군데. 빵도 좀 물물 교환 해봤고요.
성공적인 물물 교환을 마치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갑니다.